반갑습니다. 이민성 전문가 인사드립니다. 오늘 알려드릴 코인은 리플이에요. 근래에 정말 악재 뉴스도 많고 호재 뉴스도 많았습니다. 더군다나 리플이 소폭 상승을 보여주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를 못 잡는 분들도 많으셨을 거예요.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선택에 강요를 할 생각은 없지만 바쁜 일상생활을 보내고 계실 우리 구독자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찍는 거니까요. 좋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이 기사를 보시면 엑스알피의 잠재력이 급증하고 있다. 거의 이백오십 달러에 달하는 시나리오를 구상 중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이 기사 내용대로만 되면 진짜 좋겠네요. 저도 그렇고 우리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저번 영상에서도 비슷한 기사를 다뤘었는데 근래 들어서 리플에 대한 잠재력이나 급등, 목표가에 대한 많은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런 기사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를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요. 어그로 끌기 좋아하는 기자들이 악재 기사를 계속 찍어내다가 더 이상은 쓸만한 소재가 없어서 좋은 쪽으로 방향을 튼 걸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리플의 최근 공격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그동안 상상만 해오던 일들이 하나하나 눈앞에 결과적으로 보여지니까 호재 뉴스를 쓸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들 생각도 똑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제 가까이에 있는 화두죠. 에스이씨와의 법정 공방의 결과가 리플의 가격 상승의 시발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처럼 소폭 상승했다 소폭 떨어지는 이런 지지부진한 그림이 아니라 불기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시발점이요. 만약 법원에서 에스이씨 항소를 기각했을 경우 엑스알피가 암호화폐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상징적인 지위를 갖게 되면서 이전에 비트코인의 최초 상징성을 가지고 폭등을 보여줬던 것처럼 리플 또한 믿기 힘든 폭발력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먼 미래가 아니라 가까운 미래, 이천이십사 년도를 생각했을 때 엑스알피는 오십 달러 달성까지도 기대를 하고 있는 거고요. 제 계좌를 보시면 리플하고 지금 모자이크로 가려진 종목이 하나 보이시죠? 이미 백 퍼센트 수익 보고 있습니다. 제가 걸어놓은 매도 금액까지는 아직 안 올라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들어간 종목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조금 이따 제 번호 뜨면 종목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리고 기사 내용대로 리플이 올라와 준다면 지금 리플 가격의 몇백 배의 상승을 보여줄 거라는 얘기인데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해서 오십 달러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오십 달러면 하나로 대략 육만 오천 원이거든요. 일 엑스알피가 대략 육만 오천 원으로 잡았을 때 제가 오만 개 정도 들고 있으니까 이제 삼천이백만 원이 삼십이억이 되어 있는 거라는 겁니다. 근데 전 여기서 끝낼 생각은 없어요. 지금 일부만 담아 놓은 거고 아직 올라갈 때까지 시간은 충분하기 때문에 남은 시도를 리플에 최소한 일억 정도는 넣어둘 거니까요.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은 다른 코인들로 단기 매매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지금 만족할 만한 수익을 보고 계신가요? 바쁜 일상 속에서 급급하게 사고 팔고 있지는 않으세요? 물론 누군가는 만족할 만한 거래를 하고 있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선택이든 강요할 생각은 없어요. 하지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선택의 폭을 넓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 리플 폭등하기 전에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세 번이나 먹었던 정말 알찼던 종목입니다. 팔월 십칠일 종목명 하이파이, 이런 식으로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의 손절가까지 제 투자 관점 한 번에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매도가 사백삼십오 원 이하에 담으시라고 십칠일에 말씀드렸죠. 십칠일이 언제예요? 바로 이날입니다. 매수 관점 드림과 동시에 매도가까지 같이 말씀드렸어요. 매도가가 어디예요? 제가 선 그어놓은 바로 이 구간이에요. 가능하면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매수할 수 있도록 신호 드렸으니까 제가 여기 이하로 담으면 된다고 말씀드렸고 매도 기준선 여기에 걸어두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걸어놓고 일만 하셨는데 오십 퍼센트 수익 보셨네요. 진짜 간단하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담으시면 되고요. 매도 걸어놓으시라고 말씀드리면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 이때 단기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봤었는데 수익 나는 종목 한 번만 먹을 수는 없잖아요. 슈팅 시그널 또 나오길래 이 차 진입까지 했습니다. 팔월하고 똑같아요. 구월 이일 코인명 하이파이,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투자 관점 한 번에 공유해드렸어요. 여기 계신 이분들도 처음엔 한마디도 없으시다가 이제는 제가 카톡만 하면 이렇게 바로바로 달려오십니다. 이렇게 코인명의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투자 관점 공유해드리면 담아두시면 되고요. 매도가까지 올라오면 우리는 이미 매도가에 예약 걸어두셨으니까 수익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토요일날 사서 일요일 정도까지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세 번 먹었다고 말씀드렸죠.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자, 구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힘차게 시작하시라고 제가 삼 차 파동 크게 먹을 준비 단단히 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매수가 팔백 원 이하에 드리면서 매도가의 손절가까지 한꺼번에 말씀드렸어요. 길게 말씀 안 드릴게요. 이번에 오 일 정도 걸려서 수익 봤습니다. 매수하시고 제 투자 관점에 따라 매도 예약만 걸어두셨는데 이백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 봤어요. 그럼 한 종목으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마지막에 이백칠십 퍼센트 수익 봤으니까 총 삼백칠십 퍼센트 수익 본 거네요. 천만 원으로 일 차 수익 봤으면 천오백만 원이실 거고요. 천오백만 원으로 이 차 수익 봤으면 이천이백오십만 원이 되셨을 거예요. 그리고 그 이천이백오십만 원으로 삼 차 수익 이백칠십 퍼센트 수익을 보셨다면 팔천삼백만 원이 되셨을 겁니다. 그럼 제가 말씀드렸던 일억이라는 돈이 마냥 꿈은 아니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수익 받다가 아니라 급하게 사고 팔지 않고 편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투자 과정 공유해드릴 때 매수가에 매도가, 손절가까지 한 번에 나오니까 일에 치여 살고 계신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일체의 비용 드는 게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도 없습니다. 혹여나 물려서 못 들어간다 하시는 분들은요, 종목명, 비중, 평단을 같이 문자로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전략 잡아서 알려드릴 겁니다. 이렇게 시장에 기회를 줄 때 만반의 준비하셔서요, 리플 크게 먹을 생각하시면서 저 이민성과 단기 트레이딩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건 제 방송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코인이 시월 달에 이백 퍼센트 정도 수익 예상하는 코인이에요. 정말 간단합니다. 이렇게 매수가 드리면 담으시면 되고요. 매도가 같이 공유해드리니까 걸어 두시기만 하면 돼요. 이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면 백만 원 들어갔을 때 삼백만 원으로 나오실 거고요. 천만 원 들어갔으면 삼천만 원으로 나오실 겁니다. 그런데 제가 무료로 도와준다고 하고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해서 지금 당장 백 퍼센트 믿으시라고 말씀을 드리진 않아요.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선 신뢰라는 게 쌓여야 되고 그 신뢰가 쌓여야 그 사람의 말을 믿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장은 믿지 못하셔도 좋습니다. 저를 시험한다 생각하시고요. 일 코인씩이라도 담아놓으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결과가 나오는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럼 저라는 사람에 대한 신뢰가 생기실 거고 앞으로 코인 투자하실 때 제 영상을 통해 멘탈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히 부여잡으시고 중간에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이분처럼 처음에는 못 믿는 게 당연해요. 하지만 용기 내셔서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고 그 다음에는 계좌로 확인하셨어요. 이미 지나간 종목에 미련 두지 마시고요. 앞으로 이 힘든 코인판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결정하시면 됩니다. 혼자 끝까지 헤쳐나가 볼 건지 아니면 이민성이라는 사람과 손잡고 함께 걸어가 볼 건지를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투자 판단의 결과는 본인이 감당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강요는 없어요. 적어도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 그 손을 잡아드리고 싶은 것뿐입니다. 마지막으로 리플에 대한 공시나 뉴스, 대응까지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를 한 번이라도 시험해 보고 싶고 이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사오 공칠칠공, 공일공 오칠사오 공칠칠공으로 숫자 칠 번 남겨주세요. 어떤 종목인지는 제가 먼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신뢰도가 쌓이고 저라는 사람을 믿을 수 있게 되신다면 그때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 초대해달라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 그런데 아직 새로운 종목보다는 물려있는 종목 탈출이 더 시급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종목명, 비중, 평단 남겨놓으시면 탈출하시는 것부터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충분히 도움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곧 있으면 우리 갈링하우스 형이 언급한 리플의 파티가 열립니다. 과연 이 파티가 XRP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말해서 이번 파티를 한다는 게 리플의 호재거리라고 보기에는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주식이든 코인이든 투자를 함에 있어서 어떤 종목을 사게 되는 이유는요, 그 종목에 대한 기대감에서 비롯된 겁니다. 리플은 길었던 에스이씨와의 법정 공방에서 이 차 판매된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다 라는 결론을 얻어냈고요. 이에 대한 행복감과 회포를 풀어낸과 동시에 이번 부분 승소로 인해서 앞으로 암호화폐에서의 지위와 상징성을 가져갈 거라는 상승의 촉매로 생각될 수 있다라고 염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기술력이나 성장 가치를 가지고 있어도 투자를 하는 사람들에게 기대감을 주지 못하면 이렇다한 상승을 보여주지는 못해요, 여러분. 그래서 이번 파티를 여는 이유는 엑스알피에 대한 지위와 상징성, 그리고 리플이 승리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공표하면서 우리들에게 기대감을 심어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어떻게 들으셨나요? 뭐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저는 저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셔도 상관없습니다. 사람은 앞이 보이지 않으면 두려움을 느끼죠. 그 얘기는 투자 관점에서 봐도 똑같아요. 정보가 없다면 두려움을 느끼고 우리 투자자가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되는 것처럼요. 여러분들이 올바른 방향을 바라보고 걸어가실 수 있도록 그 길을 조금이라도 밝혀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우리 입에서 나오지 말아야 될 말은요, 내가 팔면 올라가네 라는 말입니다. 오늘 제가 해드린 얘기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리플에 대한 분석이나 미래 방향성보다도요, 여러분들이 중간에 포기하지 않도록 멘탈 케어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적어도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는 포기하는 사람이 없었으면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멘탈 케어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